어?
어? 뭐야? 이쪽이야? 응.
저거 봐.
저기 있다. 잠수부.
여기다가 대야 될 것 같은데?
네, 제2주차장 모실 도착했습니다.
K26!
지각했습니다. 지금 시각은 5시 18분.
아니야, 지각 아니에요.
프리다이빙을 배우러 갑니다. 오페라 수상레저였네.
저분들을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?
저분들을 따라가면 저기는 실전 잠수 토요타.
우와. 안녕, 이따 봐요.
준비 호흡이에요. 준비 호흡. 자, 보세요. 시간부터 한번 보세요. 또 두 가지 특징이 있을 거예요.
오. 오.
뭘까요?
내쉬는 건 6초.
그쵸? 네, 맞아요. 정확하게는 제가 3초 들이쉬었고 6초 내쉬었어요.
네.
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우리 보통 호흡은 코로 하죠? 근데 저는 지금 입으로 했어요.
네.
그 이유가 우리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모든 호흡은 입으로 할 겁니다.
어. 어.
자, 여기서 왜 3초 들이쉬었고 6초 내쉬었을까요?
Nope.
들이쉴 때 어떻게 돼요? 내쉴 때는? 맞습니다. 우리가 호흡을 들이쉴 때는 근육을 사용해야 돼요. 횡격막도 아래로 내려야 되고요. 늑간근도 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저 흡기근이라고 부르는 근육들을 사용을 해줘야 숨을 들이마실 수가 있어요. 힘 빼고는 호흡을 못 들이마셔요. 한번 해봐요.
근육을 쓰면 심장이 어떻게 될까요?
<laughs> 심장이 바빠요.
그렇죠? 심박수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근데 반대로 내쉴 때는 몸에 힘이 다 빠지죠. 몸에 힘을 빼면 편하고 심박수도 내려갈 겁니다.
편해요.
물속에서 오래 버티려면 심장이 빨리 뛰는 게 좋을까요? 천천히.
천천히.
그렇죠? 그래서 먼저 몸에 그리고 긴장을 풀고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준비호흡의 다른 이름은 이완호흡이라고도 불러요. 말 그대로 우리 몸을 릴렉스, 이완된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. 최종 호흡입니다. 또 다른 이름은 최종 큰 호흡이에요. 우리 물속에 들어가서 오래 버티려면 공기를 최대한 많이 마셔야 되겠죠. 그래서 내 폐 속에 가장 많이 집어넣어 볼 거예요. 이때도 순서가 있어요. 배, 가슴, 마지막으로 목까지. 목까지. 먼저 배부터. 아직 가슴 있죠? 마지막 목.
우와.
자.
어땠어요?
개 힘들어. 너무 힘들고.
아, 진짜 이퀄라이징에서.
그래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
그래도 발전이 있었어.
저는 스쿠버 배울 때도 그거 못했는데, 근데 그거 이렇게 귀 이렇게 침 삼켜서 하니까 선생님이 뭐 일단 <laughs> 되면 되는 거죠?
음.
이래가지고.
지금은 아직 2분이 안 됐잖아요?
네, 안 됐어요.
숨 참기가. 네. 근데 지금 만약 이 상태로 그 static 하는 것도 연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더 오래 참기 위해서는 할 수 있는 연습들이 있어요.
음,
근데 그걸 굳이 안 하더라도 내가 자주자주 와서 다이빙을 해준 것만으로 시간이 많이 늘어요.
음.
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static 잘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죠? 가 아니라 내가 그냥 물속에서 편해지면 자동으로 잘 됩니다.
이런 좋아져요.
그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equalizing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도 장족의 발전을 했죠. 전혀 못하다가 느낌을 느낄 수 있게 됐잖아요.
맞아요.
적어도 되냐 안 되냐.
네.
Equalizing은 어떤 분들은 뭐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강해져요. 사실 이 말도 틀린 건 아닙니다. Equalizing은 한 번만 할 수 있으면 돼요. 이 한 번이란 뜻은 내가 정확하게 어떻게 equalizing 하는지만 알 수 있게 되면 바로 가능해져요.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그렇죠. 침 삼키는 토인비 방식밖에 쓸 수가 없어요 라고 분명 말을 했는데 중간에 어떻게 됐어요?
맞아요.
이제 적어도 어떻게 불 수 있는지는 알게 됐잖아요.
했어요. 네.
근데 사실 물속에 들어가면 아직 잘 안 되죠.
안 돼요.
네, 그 이유가 물에 들어가면 수압이라는 게 생깁니다.
네.
그러니까 즉 내가 물 밖에선 잘 불어지죠. 근데 물속에서는 더 강하게 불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즉 압력이 더 강해져야 돼요. 근데 이거는 오늘 처음 해봤잖아요. 처음 해봤으니까 아직은 어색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할 수 있게 되면은 나중에는 점점 빨라집니다. 그 빨라진다는 뜻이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공기를 보낼 수가 있어요. 지금은 동작을 통해서 하는데 나중에는 내가 의식적으로 보내기 시작합니다.
전 지금 사실 전신을 이용해서 equalizing을 하는 느낌인데.
그쵸? 네. 힘을 이러고 하잖아요.
맞아요. 이렇게 하면 오른쪽이 뚫리고 으악 해야지 왼쪽이 뚫려요.
입술을 꽉 닫고 한번 공기 내뿜어 보세요. 꽉 닫고. 이 소리죠? 이게 방금 귀에서 난 거예요.
그래 얘는 하 이렇게 된 거고 얘는 푹 된 거고요.
그렇죠. 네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equalizing 할 때 몸에 힘 많이 줘요?
아니?
그렇죠? 네. 이게 차이입니다.
나는 이렇게.
아, 얄미워.
나 이해했어.
<laughs> 왜 뭐가 이렇게 얄미워.
그러니까 내가 입술에 이렇게 힘을 주고서 귀에 힘을 주고서 하니까 얘가
그렇죠. 네. 네. 프렌젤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2레벨 이론 수업 할 때 알려드릴게요.
이거 가지면 되는구나.
네, 맞아요.
되는데 그냥?
지금 뻥뻥 뚫려요?
여긴 뚫려, 여긴 잘 안 뚫려.
<laughs> 오케이.
근데
약간 여기도 저는 여기서 이렇게 짜서 했었어요, 여태.
근데 그거는 물속에 들어갔을 때 내가 몸에 힘을 많이 빼는 연습을 해야 돼요. 뭐 오늘 안 됐다고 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. 단지 딱 하나 기억해야 될 건 더 몸을 릴렉스.
편하게.
그렇죠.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, 사실.
바로 그냥 되는데?
<laughs>
양쪽 다? 아니, 여기만 일단.
아까 물속이라 긴장돼서 그랬나?
자, 그래서 그런.
아니, 나는 여기 차단할 생각이 없었는데?
근데 웃긴 건 원래 프렌젤을 쓰는 사람들은 의식하지 않아도 그냥 여길 막아요.
난 폐에서부터 열심히 공기를 여기서부터 돌렸지.
그렇죠. 네.
근데 이게 막히면서 자연스럽게 막혔어요.
아니, 난 안 막았어.
<laughs>
이렇게 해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를
아니야, 이거 자꾸 놀리는 거밖에 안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네네.
그래서 난 되게 힘들었어.
근데 대신 두 분 다 되게 잘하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
아.
Equalizing은 잘 안 됐지만 사실 덕 다이빙은 조금 더 부드러워요. 네. 물론 제가 그건 있어요. 반동을 많이 처음에 사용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대로 잘 따라주신 것도 있어요. 근데 조금 과한 면은 있었습니다. 근데 앞으로 이제 2레벨, 3레벨 올라가면서 그 반동들을 많이 줄여서 나중엔 아예 없게. 우리가 목표라는 덕 다이빙은 들어갈 때 그냥 정말 스르륵 빨려 들어가요. 근데 아마 equalizing이 뚫리면 덕 다이빙이 조금 더 편해질 거예요. 왜냐하면 지금은 equalizing 걱정 때문에 덕 다이빙 때 더 긴장이 됩니다.
맞아요. 왜냐면 멈춰야 되니까. 근데 어디서 멈춰야 될지 모르니까.
그쵸. <laughs> 맞아요. 그리고 오늘 덕 다이빙 하면서 equalizing 하랴 핀 차랴 바빴죠? 근데 하면 할수록 조금씩 부드러워지잖아요. 핀을 계속해서 차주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오늘 5m였기 때문에 더 신경 쓰였을 수도 있어요. 왜냐고요? 바닥에 머리를 박을까봐. 근데 수심이 10m고 20m고 늘어나게 되면 사실 그럴 걱정이 없어요. 우리는 줄만 보고 내려가면 돼요.
그럼 블랙아웃은 근데 뭐지, 그 이산화탄소 그것만 잘 지키면은 안 일어나요?
사실은 내가 무리한 다이빙만 하지 않으면 일어날 일이 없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fun 다이빙을 즐긴다라고 했을 때 호흡 충돌이 왔어요. 근데 물속에서 계속 버티고 있을까요? 아니죠. 올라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블랙아웃이 쉽게 나진 않아요.
진짜 막 뭐야 이렇게 해야지.
보통 블랙아웃은 경기 때는 더 깊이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90m까지 가본 적이 있어요. 근데 95m를 가야 돼요. 그러면 내 한계를 어쨌든 넘어가는 거죠. 잘 따라해 주신 거예요.
뭐 이런 자격증 이런 거 안 나와요?
자격증 나와요. 그러니까 이 카드로 나올 거예요. 이 카드.
아, 이 카드로?
아,
이제는 환경보호 때문에 플라스틱 카드로는 안 나오고 이
아,
우와.
카드로 나올 거예요.
좋다.
저희 유튜브 올라가면 알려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봐주세요.
<laughs> 아, 그럼요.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.
구독과 좋아요. 알람 설정까지. 오케이. <laughs>
감사합니다.
왜 그런? 아, 끝났다.
끝났다.
어땠어요?
힘들었어요.
<laughs> 아니, 선생님이 진짜 친절하셨어.
아, 근데 진짜 선생님을 잘 만난 것 같아요.
응.
이게 사실 안전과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좋은 선생님을 만난다는 거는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
저 선생님은 내가 블랙아웃이나 이상한 게 생겨도 잘 알아서 구해주시겠거니 <laughs> 하는 마음이 들었어. 하지만 전 equalizing을 잘 못했고
할 수 있을 겁니다.
할 수 있을 거예요.
우리 2레벨도 해서 따면 진짜 좋겠다.
하지만 귀가 삑삑거렸어. 난 equalizing 좀 연습하고 나서
응.
마음이 편해지면 하고 싶어. 조명도 생겼네요. 또잉또잉.
오늘 저희의 특기가 하나 그래도 플러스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
맞아. 좋습니다.
다음에 또 특기 플러스 플러스 특기 편. <laughs> 다음에 또 어떤 특기를 도전해 볼지 기대해 주세요.
기대해 주세요. 그럼 구독과
좋아요 <laughs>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도.
베베.